네. <laughs> 좀 더 일어날까? 오케이.
찬블리캠.
안녕하세요. 찬블리캠입니다. 여러분, 코로나 바이러스로 많이 힘든 가운데 있지만 그래도 다 함께 코로나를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찬블리캠.
금방 영상 잘 보셨나요? 그 영상은 제가 2019년도 6월 달에 연주했던 졸업연주 영상입니다. 제가 오늘은 졸업연주 리사이틀을 어떻게 준비했는지에 대해서 얘기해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만의 연습 꿀팁이라든지 아니면 준비할 때 어떤 부분들을 이렇게 준비했는지, 그리고 그 부분들에 있어서 비용이 얼마 정도 들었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리사이틀이라는 것 자체가 독주회라는 뜻입니다. 대학원을 졸업하기 위해서는 3학기차 혹은 4학기차에 꼭 리사이틀을 이수해야지 졸업이 가능합니다. 각 대학교마다 기준이 다르겠지만 제가 다녔던 대학원에서는 1시간 또 악보를 보지 않고 암보로 연주하는 게 기준이었습니다. 이 1시간짜리 연주회를, 독주회를 구성하기 위해서 저는 무려 몇 곡일까요? <laughs> 네, 무려 10곡을 연주했습니다. 모차르트, 베토벤, 그리고 브람스, 쑥 이 네 사람의 곡을 가지고 인터미션 10분을 포함해서 60분짜리 연주를 하였습니다. 1학기 때 실기곡, 2학기 때 실기곡을 포함해서 1시간짜리 연주 프로그램을 구성하게 됩니다. 사실 곡 하나를 완성하기 위해서는 보통 3개월이라는 시간이 걸리게 됩니다. 그러나 짧은 기간 동안 이 10곡을 다 마스터하여서 연주하기에는 많이 버거웠던 시간이었습니다. 그 어떤 때보다 효율적인 연습이 많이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연습 꿀팁을 얘기해드리겠습니다. 연습 꿀팁 첫 번째로는 1시간짜리 연주를 버티기 위해선 체력이 중요하거든요. 체력 관리를 하기 위해서 많이 먹고 매일 4시간 이상은 서서 연습하는 습관을 길렀습니다. 다리가 막 처음에는 퉁퉁 붓고 아프고 막 너무 아무것도 없고 그랬지만 그래도 계속해서 일어서서 연습하는 습관을 길렀기 때문에 한 한 달 전부터는 아무리 오래 서서 하더라도 그렇게 힘들다고 느끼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로는 모두가 다 이제 사용하는 방법일 수도 있지만 저는 동영상을 찍어서 제 스스로 피드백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순간순간 내가 놓쳤던 부분들을 다시 듣고 고치기 위해서는 동영상으로 확인하는 방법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로는 이제 부분 연습과 전체 연습을 나누어서 연습을 했는데요. 부분 연습 같은 경우는 박자기, 메트로놈을 틀어놓고 가장 낮은 박에서부터 시작해서 천천히 올라가는 연습을 했고, 부점 연습을 되게 많이 했습니다. 기본형 부점과 여러 가지 변형 부점 연습을 많이 하였습니다. 그리고 전체 연습은 리허설 하듯이 1시간 동안 쭉 쉬지 않고 연주하는 연습을 했습니다. 주 2회 이상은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번째로는 다수의 사람들 앞에서 리허설을 하는 연습을 했습니다. 교회에서 찬양단 연습하고 끝나고 나서 교회 친구들한테 막 그 곡 리허설 할 텐데 한번 들어달라고 부탁을 하거나, 또 매일마다 부모님을 모시고 두 분을 앉혀놓고 제 연습 좀 들어주세요 해가지고 연주 리허설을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이 연주 외에 또 준비해야 될 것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 부분들에 대해서 어떠한 부분을 준비했고 비용은 또 얼마가 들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봅시다. 대학원 졸업 연주기 때문에 학과 사무실에서 무대를 대여해줬습니다. 그 대신 그 외의 부분 것들은 제가 모두 부담을 했는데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제가 내역서를 뽑아왔거든요. 한 요 정도? 어떠한 부분들이 있었냐면 첫 번째로 홍보비예요. 대학교 졸업할 때는 팜플렛이나 포스터 같은 걸 학교 측에서 만들어줬습니다. 대학원 리사이틀은 오로지 제가 부담해야 돼요. 포스터 한 장에 2,000원, 총 5장을 인쇄했고, 팜플렛을 B5 사이즈로 한 장당 1,500원이었고요. 100장 정도 인쇄했어요. 어떤 생각으로 제가 이렇게 인쇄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아마 많이 올 것이라는 그런 믿음으로 제가 인쇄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홍보비에 대해서 팜플렛과 포스터는 총 17만 6천 원이 들었어요. 그리고 도우미를 또 제가 따로 구해야 되거든요. 보통 이제 연주회 가면 안내 데스크에서 안내를 해주고 꽃, 간식 같은 것들을 들고 갔을 때 대신 맡겨주는 그런 꽃순이, 문을 열었다 닫았다 해주는 문지기 친구, 그리고 또 반주를 해주는 반주자, 또 반주할 때 악보를 넘겨주는 넘순이가 필요합니다. 넘순이와 꽃순이 그리고 문지기는 각각 3만 원이 들었고요. 반주자는 한 번 연습할 때 4만 원, 그 연주 당일날 8만 원에서 72만 원이 들었습니다. 이 도우미비가 총 81만 원이 들었습니다. 연주에서 또 중요한 게 그냥 이 옷 입고 올라갈 수 없잖아요. 드레스를 입어야 되고, 드레스를 입으면 머리도 이렇게 후레치고 나갈 수 없어요. 헤어도 해야 되고 또 메이크업도 해야 됩니다. 그러한 가격들이 조금 또 상당히 나갔는데요. 드레스를 2년 전에 구입을 했었어요. 뒷대라는 드레스 샵인데 드레스 사이즈를 좀 확장시키려고 가게를 갔더니 없어졌더라고요. 처음에 드레스를 샀을 때 가격은 반값 할인한다고 해서 샀거든요. 28만 원 정도로 샀습니다. 수선하러 갔을 때는 한 25,000원 정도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드레스에 든 값이 대략 한 30만 5천 원 정도가 됩니다. 메이크업비는 단골 집인 동네 미용실에서 원장님께 받았고요. 헤어 메이크업 다 합해서 8만 원 정도 들었습니다. 권사님이시거든요, 원장님이. 너무너무 항상 잘해주시고 또 이렇게 싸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교수님들이 심사하실 때 드실 다과를 준비하면 되는데, 그러면 다과를 준비하는 김에 손님들을 위해서도 다과를 준비하자. 가격적으로 부담이 되긴 하지만 그래도 부모님이 내시는 거니까 다과를 맡기겠습니다 하고 스케일을 크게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몇 명의 손님이 올지는 몰랐지만 부모님께서 100명을 예상하고 아마 준비하셨던 것 같아요. 실제로 당일 90명 정도의 손님들이 와주셨고 떡을 100개를 준비했는데 다 나눠줘 드렸고 저는 진짜 한 입도 못 먹었습니다. 아까 100개라고 했죠? 한 12만 5천 원 정도 되고요. 귤 한 10만 원치 정도, 비스켓, 과일, 종이 봉투랑 접시랑 종이컵이랑 물 이런 것들 다 합해서 한 10만 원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총 합해서 32만 5천 원 들었고요. 연주하는데 혹시 아무도 꽃을 안 들고 오실까봐 부모님께서 직접 꽃을 준비하셨어요. 꽃 다발과 꽃 바구니에 총 9만 5천 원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끝이 아닙니다. 학비까지 포함을 시켜야 돼요. 학비가 497만 5천 원이거든요. 그래서 이 모든 걸 합해서 제가 리사이틀 준비를 하기 위해 들었던 모든 비용이 무려 676만 6천 원이 들었습니다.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네, 저는 등골 브레이커입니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연주를 준비하기 위해서는 정말 많은 수고도 필요하고 정말 많은 돈도 필요하다는 것을 이번 연주를 통해서 뼈저리게 느끼게 되었고요. 정말 예술가는 굶는 직업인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저의 간단한 리사이틀 준비 과정을 들으시고 여러분의 또 연주나 또 행사 같은 것에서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코로나 조심하시고 아프지 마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뵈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 연주를 할 수 있게 허락하신 하나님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조그만 다과를 준비했는데 나가실 때 꼭 받아가시고 저랑 같이 사진 찍어 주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